자, 스펙트럼 직진, 직진 스펙트럼 3쿼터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동점이에요. 결국에는 그냥 원점이고.
양팀 다 빈공이었는데 뛰기는 많이 뛰었는데 실속은 없었어요.
네. 네. 10대 10 점수 많이 나오지도 않았고. 저게 이종영의 특기입니다. post up 치고 reverse layup. Block을 어렵게 어렵게 뜨기 위해서 저기까지 들어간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데,
근데 13번 선수 존재가 크네요.
네. 부담이 많이 되죠. 자, 저는 이게 이제 감았다고도 되는데, 저 이것도 이거.
저도 워킹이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FM 보면 맞아요.
공 놓기 전에 이미 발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보면서 불편한 리듬이죠.
팔이 떨어지는데, 예. 그러니까 상하체가 따로 놀잖아요. 원래 예.
<laughs>
그러니까 같은 팀이면 아, 막 이런 느낌인데, 시도 자체는 좋죠.
네.
좋긴 해. 본인도 알고 있을 거예요.
마음이 좀 급하면 저럴 수 있죠.
네. 안 되죠?
컨디션이 안 좋네요, 저 선수가.
네. 이종호 선수가 어제 발을 다쳤어요. 어제는 되게 좋은 활약을 보여줬는데, 원래는 루키 레벨 선수가 아니에요. sophomore 최강전 레벨의 선수인데, 아, 물론 개인적 친분도 없습니다. 그냥 잘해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거고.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한 방 한 방 김선명 선수인데, 이런 거 하나하나 이제 가져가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부터는. 네. 이거 아니라서.
저 선수. <laughs>
이게 좀 의욕이. 빼야죠, 빼야죠. 자, 박찬호.
이게 뭔가요, 이게?
아, 이게 뭐죠? 왜 이렇게 하죠? 자, 김영백 속공 경기하지 않고 멈춰서
하나 더 쏘나요?
여기서 올라가야죠. 우측에서 석점!
오, 리바운드.
리바운드. 그래도 박스가 잘해줬습니다.
노련하게 잘 잘랐어요.
김영백 잘 잘랐죠.
예.
잘라진 에너지에 비해 액션이 너무
저 선수도
예, 원섭이 먼저 먹어도 되지 않을까?
아니,
시켰냐? 다 시켰어?
예, 김밥 왔다면서요.
너 같이 시켰지?
예, 원섭이 먼저 먹어.
같이 먹어. 나랑 여기 경훈, 너 먼저 가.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경훈이랑 할게.
예.
경훈이 올 거야 이제. 자,
어디서예요, 식사?
차에 가서 해. 차에 가서 하고 와.
아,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야, 성훈아, 먹고 빨리 와야 돼. 얘 교체해줘야 돼. 먹고 빨리 와야 된다고. 저희도 식사를 해야 돼서. 근데 역전했네, 안산직진.
예.
이종현 첫 득점 같죠, 오늘? 네.
형 다녀오세요.
Thank you. 어디에 있어, 거기, 근데?
거기 있어.
저기 거기서 뒤에 바로 있고요.
아, 오케이.
차에서.
괜찮아요. 여기 박민준 선수 지금 맞은 것 같은데?
박민준이
별로 엄살을 떠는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서.
네. 근데 오늘 또 안승범도 등장을 했네요.
그러니까요. 여기 스펙트럼 거 있고요.
아, 네.
아, 이거 바꾸자.
아, 네. 벤치가 이쪽이구나.
아, 너 알지? 자, 스펙트럼이 지금 넣었으니까 13대 12죠?
그렇죠. 제가 아까 계산을 대충 그 직진 쪽에서 물어봐서 계산을 해봤는데 아마 7점 정도, 8점 정도를 아마 직진이 이겨야 진출이 가능합니다. 모어에게 대패를 했기 때문에 직진이. 박민준 결국 이건데
이거 괜찮은데?
좋아요. 김선명. 아, 아쉽고요.
괜찮은 공격이다.
안승범 늘었나요?
안승범. 야, 리바운드 잡아주고 머리 이렇게 길렀죠?
그러게요.
머리가 찰랑찰랑 머리로 바뀌었는데.
아, 근데 안승범 늘었나요 이거? 김선명. 좋아요.
야, 어제 다섯 못 잃었겠죠, 김선명.
아, 네. 오늘은 아닐 거라 그랬는데.
네. 이를 갈았겠죠. 아무리 성격 좋아도 그렇게 주고 나면.
네, 그렇죠.
자, 이종용 어제 발목을 다쳐가지고 오늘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자, 스펙트럼. 자, 이상현. 아, 근데 정말 이상현 선수는 옛날부터 볼 때마다 순발력 하나는 진짜 운동선수 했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손주영 선수도 아쉬운 게 그냥 손 들고선 사이드 스텝만 따라가면 괜찮았을 텐데 이거 손 내려버렸어요.
그렇죠, 맞죠.
뺏겠다고. 저렇게 됐을 때가 상대가 되게 못하면 가능한데
네. 그렇죠. 이상현은 이걸 기가 막히게 캐치를 하죠. 네.
저렇게 손 내리는 게 제일 저거 한 겁니다. 저렇게 빠른 선수가 스틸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저걸 또 잡는 선수들이 몇 명 있죠.
그렇죠.
어제 뭐 배등목이라든지.
네.
들어갑니다.
자, 이상현 좋고요. 자, 이렇게 되면 점수는
15대 13, 15대 13으로 안산직진이 앞섰네요.
그렇죠.
안산직진, 김주영.
아, 자, 김선명. 자, 박민준이 해줘야 돼요. 아, 좋아요.
야. 근데 문제는 지금 스펙트럼의 이종용 선수가 어제 발목이 돌아갔거든요.
네.
에이스인데 이 선수가 어제 발목이 돌아갔는데 지금 걷는 거 보면 야, 뒤뚱뒤뚱 거려요.
아프죠? 네.
그러니까 어제 고통이.
아예 그냥 정자세 서 있지를 못해요. 이종용이 지금.
그러니까 이종용이 지금 근데 애 같네요. 아, 여기 누구야?
한지훈이요.
아니 센터
네. 자, 김선명, 한지훈, 김영배. 박민준에게 투입이 안 되네요. 아, 찬스예요. 날렸고 김선명.
김선명 안 들어갔고요.
아, 볼을 네.
뭔가를 보여준다고 했는데. 자, 김선명은 뭘 보여줄까요?
자, 뭐죠?
아, 그래도 잘 줬어요.
불안했죠. 자, 박민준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열렸어요. 한지훈. 또 오른쪽으로 갔네요.
아, 들어가셨어요. 야! 야, 스펙트럼이 확실히 이종용을 뺄 수도 없고, 이종용 딜레마예요. 이종용이 지금,
맞습니다.
그러니까 공격뿐만이 아니라 수비에서도 이 선수가 해주는 게 되게 많은데,
자, 직진! 자, 벤치 마스크 써주세요. 마스크.
아, 저희도 마스크 쓰려니까 죽겠네.
죽겠어요.
아.
말하려니까.
문제 안 들었고요.
아, 박민준 오늘도 자유투는 조금 감이 안 좋나요? 저희가 또 밥을 먹고 왔기 때문에 좀 확인이 안 되는데.
아, 밥 먹고 나니까 약간 졸립네요.
네, 맞습니다. 자, 경기 지켜보시죠. 직진 흐름 좋아요. 직진 신나면 무서운 팀이거든요. 아, 좋아요. 압박수비 좋고요. 이상현, 뺐어요. 가야죠. 박민준이 뛰어요. 박민준이 뛰어요.
그렇죠! 아!
아,
김영백이 계속 저걸 못 주니까 안타까운 것 같아요.
김선명! 아하.
아니, 저거를 왜 센터가 온다는 걸 맨날 보고 있는데 안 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앞만 보고 뛰니까.
네, 저는 박민준 선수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다 뛰어줘요. 정말. 속공을 다 뛰어줘요.
제가 장병호 해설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자기 아는 사람들 그렇게 칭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 안 친해요.
아, 그래요?
박민준 선수랑. 근데 오히려 김영백 선수랑 더 압니다.
근데 김영백 선수 왜 이렇게 까시는 거예요?
아, 뭘까? 안 깠습니다.
아,
자, 어쨌든 속공을 참여해주는 저런 몸 좋은 빅맨이 있다는 건 정말, 네, 팀 입장으로서는 정말 좋죠.
회복이죠. 게다가 메이드까지 좋아. 김선명 이거 너무 아쉽지 않아요?
자, two shot을 놓칩니다. 현재 17대 13이고요. 자, 3쿼터 남은 시간 2분 30초. 자, 어디죠? 일단 안 됐는데. 자, 직진 뛰어요. 김영배 이번에 줬어요. 한지훈! 야하!
확실히 이종용의 부재가 이제 부상이 제가 지금도 짤룩짤룩해요.
그렇죠. 지금 아파요. 네.
이종용이 있었을 때 지금 스펙트럼이 직진한테 밀렸을까요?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저도 점수가 지금 이거 저 비칠 필요가 없고요.
네. 17대 13입니다.
점수가 네, 17대 13으로 안산 직진이 앞서고 있고요.
네. 네, 스펙트럼 파워인 마우스입니다.
아, 작전 선생님이신가요?
네. 아, 일단 뭐 방금 공격 뭐 직진 흐름 탑니다. 사실 김영백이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진짜 달릴 때의 김영백은 좋거든요. 확실히 빠르고 이런 장면들이 직진 입장에서는 계속 나와야.
근데 달릴 때 뭐가 안 좋냐면 고개를 땅을 봐요.
예. 그렇죠. 예, 양옆을 잘 못 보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뭐냐면, 그리고 저렇게 빨리 뛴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드라이빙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자, 여기 F1에서 달리는 드라이빙이 있고 산악을 달리는 드라이빙이 있고 부드럽게 데이트하는 드라이빙도 있는데 김영백은 F1만 달린다는.
예.
근데 문제는 일반 도로에서 F1으로 뛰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 나죠?
그러니까 지금 사고가 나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일반 도로라면 일반 도로에 맞는 그런 게 와야 되는데 일반 도로 그리고 그런 경주도로 이런 데로 산악도 바꿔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오로지 그냥 저거만 하고 있으니까 좀 안타깝네요.
네, 맞습니다. 자, 직진 자유투 지금 많이 놓치거든요. 자, 한지훈은 다릅니다.
야,
네, 한지훈이, 예.
우리 장병욱 해설의 말을 들었나 봐요.
네.
나는 네가 얘기한 거랑 달라. 네.
근데 어제는 한지훈 선수는 어제도 좋았어요. 네.
아, 그래요?
자, 한지훈 2구.
와,
아, 좋습니다.
안산 직진이 아닌가 봐요.
아, 그런가 봐요. 안산 후진인가요? 죄송합니다.
<laughs> 재밌네요.
네. 죄송합니다.
자, 갑니다.
사과드릴게요. 자, 다시 스펙트럼. 진짜 안 좋아요. 이종용. 반대로 열 수 있나요? 자, 이 선수가, 안수만 높아요.
아, 블락 잘했고요.
김영백 뛰어요. 반대 코너. 아, 또 턴오버.
야, 김영백한테 아쉽다는 게 이거예요.
아,
자기가 메이드가 할 게 아니면 기다려줘야 되는데 기다려주는 게 없어요.
네. 그렇죠.
그냥 무작정 뛰는 거야. 이게 이제 아쉬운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메이드 3명, 4명 달고 뛸 수 있어. 그러면 하나 해도 돼요. 근데 못 뜨는데 그걸 갖다 끝까지 뭐하러 물고 가자는 거죠, 혼자서.
네. 게다가 팀파울이었습니다.
게다가 문제는 체력이 뚝 떨어져요.
네. 사실 방금은, 자, 이종 1구 좋고요.
아, 그래도 이종용 자유투 넣어주네요.
네.
이게 김영백이 지금 마이너스 약 3점을 한 거고요.
그렇죠.
아니, 앞에 아무도 없는데 자기가 해결할 것도 아니면서 죽으라고 뛰어다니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네. 자, 이종 2구. 아, 뱉었는데 리바운드. 아, 메이드 안 돼요. 스펙트럼. 남은준. 자, 지금 템포 한번 죽입니다.
그러니까 김영백이 이게 뭐, 이거 막 육상 경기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좀 거기에 대해서 좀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 김선명.
김선미가.
아! 저는 이종용을 데리고 1대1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스텝이 안 쫓아가요.
그렇죠. 아, 잘 먹였어요. 잘 줬고요.
아, 잘 줬어요. 야!
아하.
김영백의 나이스 패스에 이은, 아, 박민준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김영백도 확실히 박민준이 있으니까 이런 플레이가 가능이 하죠. 네.
네, 자, 스펙트럼의 79번 선수.
신장이 좋은데. 네.
73번, 나진승 선수네요.
네. 자, 현재는 스코어가 지금 19대 14, 직진이 5점 리드 중. 이 상황이면 스펙트럼이 올라갑니다. 네.
아, 자유투 저 선수는 직진이 맞네요.
아, 박민준이 자유투가 이틀 연속으로 좀.
저는 이해가 안 가는 안조는 왜 자꾸 카메라 앞을 막고 있을까요? 계속 여기 와서 막고 있으니까 당황스러워요.
아, 안승범. 뭐, 두 개 다 못 놓쳤지만, 예.
안승범이 오늘 리바운드에서
그렇죠. 일단 너무 크니까, 네. 자, 미다, 한준 다행이에요. 김현배, 김선명 열렸어요가 그냥 가네요.
아니야.
아, 이건 좀 아쉬운데요.
아쉬운 게 김선명이 돌파가 왼쪽밖에 안 돼요. 오른쪽을 아예 못 가요.
네, 거의, 네, 스텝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 왼쪽을 막고 있는데 왼쪽으로 갔거든요.
네.